봉독을 하고 있는 가운데 하나님은 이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 이스라엘 이제 또 유다 이제 주변 국가들에 대한 예언을 말씀해 주시기 시작하셨습니다. 13절부터 이스라엘에 직접적이나 간접적으로 이렇게 영향을 주던 이제 국가들을 모두 포함해서 이제 주 하나님은 모든 인류 역사의 주권자이심을 분명히 그 나라들을 통해서 또 예언을 통해서 보여주십니다. 또한 하나님께서 저희에게 그의 관점과 이제 목적을 이제 분명히 보여주시기를 원하시기에 때론 험한 골짜기를 또 험한 골짜기로 저희를 이끌어 주실 때도 분명히 있습니다. 그럴 때일수록 주님께 의지하며 또 반드시 믿음으로 그런 어려운 골짜기를 같이 넘을 수 있는 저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이제 오늘 본문을 앞서 이 이사야 선지자는 이제 하나님의 뜻을 받아 여러 민족들을 상대로 하나님의 심판의 메시지를 이제 전달하게 됩니다. 제가 살짝 추려서 13장부터 21장까지 어떤 일들이 또 어떤 그 종족들과 민족들에게 이제 나누어졌는지 제가 이렇게 요약을 해봤습니다. 13장부터 14장은 이제 바벨론에서 시작을 하였고요. 또 15장 16절 이제 모압 민족, 그다음 17장에서는 이제 시리아와의 다마섹, 또 18장에서는 이티오피아, 19장부터 20장에서는 이제 이집트와 애굽, 이제 애굽에 이제 예언을 해주시고, 이제 21장에서는 다시 바벨론과 이제 에돔, 이제 아라비아를 향해서 이제 이스라엘 하나님의 여호와의 말씀이니라라는 이제 뜻을 선지자 이사야를 통해 예언과 또 경고를 또 비전을 전해 주십니다. 결국 아라비아를 징벌하시는 분은, 심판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며 이사야 선지자의 입을 통해 예언된 이 모든 일을 기필코 이룰 것임을 확인하고 또 공표하는 말로 이제 21장에서는 그렇게 마무리를 합니다. 이제 오늘 아침 저희에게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 계속해서 전해주시는 이 22장 말씀은 저희가 어떻게 주님께 응답해야 하는지 또 이렇게 묵상하는 시간이 됐으면 합니다.
오늘 본문 1절에서 이 나오는 이 이스라엘 이제 예루살렘에 있는 환상의 골짜기, 영어로는 The Valley of Vision이라는 상징적인 이름을 그 나라의 뭐 지면의 특징과 또 상황을 이제 보여주는 의미도 있지만, 이제 땅의 지면적으로 또 예루살렘은 언덕 위에 위치하고 있었고 또 높은 언덕으로 둘러싸여 있는 세 개의 계곡도 가운데 있다고 합니다. 개인적으로 저는 예루살렘으로 가본지는 못했지만 인터넷 상에서 찾아본 사진들과 또 선교 다녀오신 이제 분들의 사진들을 보면 이제 예루살렘은 현재까지 언덕들 위치해 있는 것을 저희는 알 수 있습니다. 하지만 궁금한 점은 왜 그곳에 굳이 환상의 골짜기라는 이름을 붙였는지, 또 정말 지면을 따라 그렇게 부른 건지 아니면 다른 이유가 있는 건지 한번 생각해 보게 됩니다. 혹은 이스라엘의 영적 상태나 또 한때 그들의 과거의 우상 숭배를 섬겼던 곳이기에 그런 장소를 그런 이름으로 표하고 있는지도 생각이 듭니다. 또한 예루살렘은 하나님과 그분의 예언자들 중 일부 이제 이사야를 포함해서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의 중심지였기 때문에 또 이곳을 비전의 계곡, 또 Valley of Vision이라고도 부릅니다. Valley of, 아, 죄송합니다. Valley of 그 비전과 또 이제 1절부터 4절에서는 이제 북이스라엘과 이 남유다를 침범하는 이 앗수르 민족이 이제 바벨론에게 멸망하게 되며 이에 이스라엘은 이렇게 축제 분위기에 빠지게 됩니다. 하지만 그들은 하나님이 그들을 위해 지켜주셨고 또 그들의 주관자이신 계획과 섭리 안에서 이루어진 진실을 외면하며 자만심에 또 빠지게 됩니다. 그렇게 하게 되면 또 착각에 빠지게 되고 예루살렘 백성들은 자기네들을 건드릴 수 없다는 그런 생각에 빠지게 됩니다. 이때 이사야 선지자는 이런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고 탄식하고 또 슬퍼하며 결국 이 남유다는 바벨론에 의해 멸망당하는 이제 비전을 하나님은 보여주십니다.
또한 예루살렘 주변의 세 계곡 중 이 한 계곡에 이사야가 내려가게 되면서 또 그는 사람들이 죽어가는 이제 비전을 또 보았고 이제 적이 다가오고 침범하고 나라의 통치자들은 도망가는 모습을 이제 비전을 통해서 보게 됩니다. 7절부터 11절에서는 이제 예루살렘 성이 이제 공격을 받게 되고 추 남유다가 멸망하게 되는 근본적인 원인을 이제 보게 되고 또 알게 되지만 이사야는 그들이 하나님의 율법을 지키지 않았기 때문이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또 하나님의 선택받은 백성으로서 중요한 책임감과 역할을 다하지 못하고 죄로 인해 등을 돌렸던 또 그런 삶을 살았던 백성들이 주님께 다시 무릎 꿇고 회개하며 또 순한 양으로 그에게 돌아가야 된다는 것을 또 이사야 선지자는 예언을 합니다. 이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이제 믿음으로 준비하며 이제 의지해야 되는 부분을 이제 우선순위를 저희가 확실하지 않게 되면 또 그들도 그렇게 우선순위가 확실하지 않았던 그 부분이 제일 큰 문제였던 것입니다. 저희들도 똑같이 이처럼 고난받는 삶 속에서 이제 그 언덕에 또 계곡에 가장 중요한 부분들은 저희가 힘들다고 포기한 것이 아닌 저희가 올바른 것을 올바른 주님께 눈을 뜨고 중요한 문제를 주님께 다 내려놓고 주님을 향한 시야가 흐려지지 않도록 한 것이 제일 중요합니다. 이제 제가 말씀을 준비하면서 간혹 되게 힘든 여러 가지로 복잡한 역사랑 또 그런 신학적인 의미를 제가 한 번에 이렇게 관통할 수도 없고 계속해서 저도 공부하면서 새벽 예배 이제 그 말씀을 준비하는 부분이 있는데 문득 어저께 이 말씀을 가지고 느낀 부분들은 과연 저희가 이렇게 다세대 또 다양한 민족들이 죽어나가는 과거의 그런 모습을 볼 때 저희 주변에 있는 이웃들을 보면 간혹 보이는 게 또 느껴지는 부분들이 있는지 이제 한번 생각해 봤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사람들을 제가 아파트에 살지만 거기에서 사람들을 마주치거나 볼 때는 간단한 인사와 또 옆집에 사는 친구들 있으면 짧은 대화를 하면서도 그렇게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살면서 그들이 있는 그대로 볼 때도 있지만 저는 때로 그들의 표정이나 이제 말을 나눌 때 현실에 대한 불만과 또 고민이나 문제들이 있는 것을 느낄 때도 있습니다. 저 또한 하나님 없는 세상에서 살아본 경험과 또 주님을 잃어버린 사람들의 마음이 어떤지를 아주 잘 알기 때문에 저희가 문득 지나치는 것이 아닌 곰곰이 생각하면서 그들에게도 주님의 이 복음과 사랑의 메시지를 나눠야 되지 않는가도 생각을 해야 합니다. 저희가 이 시대의 저희 이웃들에게 다가가기 위해서는 이같이 이사야 선지자와 같은 비전이 필요합니다. 그 비전은 같이 슬퍼하고 울며 같이 나누고 먹고 같이 주님의 사랑을 공유할 때 하나님은 풍부한 수확을 저희를 통해서 보여주십니다. 이기적인 욕심과 이 망가지고 있는 이 세상 속에 받는 인정을 버리고 하나님의 나라에 헌신하며 귀를 기울이며 최선을 다해 노력하는 주님의 백성이 되는 것이 저희의 목표입니다. 주님이 주신 가장 중요한 율법 두 가지 중에 첫째는 그분과 의로운 관계와 또 그를 사랑하고 그의 진리에 순종하는 것이 저희 첫 번째 율법입니다. 두 번째는 저희 이웃들을 사랑하며 하나님께 받은 은혜를 나누며 같이 주님을 찬양하는 이제 두 번째 책임감을 오늘 아침 다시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그리스도의 삶은 분명 어려운 현실과 또 여러 가지의 상황 속에서 고난이 따라오길 마련입니다. 그런 시간이 찾아올 때 주님께서는 저희들을 왜 이런 고난 속에 두셨는지 생각할 때도 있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이익을 위해 삶의 모든 상황을 이용하십니다. 지금 당장 좋은 것을 체험할 수도 있겠지만 은혜를 받으며 기뻐하겠지만 그래도 주님이 약속하신 그 희망으로 저희는 위안을 삼고 기뻐할 수 있습니다.
고난을 받고 힘든 생활 속에서 눈을 떴을 때, 일이 뜻대로 되지 않을 때 저희는 주님의 십자가를 기억해야 합니다. 저희는 혼자가 아닌 하나님과 함께 하십니다. 그리스도는 저희의 이 세상 속에서 그분의 일을 위해 움직일 때 저희와 함께 동행하십니다. 그리스도께서는 저희가 삶을 헤어쳐갈 때 저희를 처음부터 끝까지 인도해 주십니다. 그리스도는 저희가 이 어지러운 세상 속에서, 삶 속에서 악한 세력과 싸울 때 저희를 위해 무찔러 주십니다. 마지막으로 그리스도는 저희의 삶을 살아갈 때 저희가 가장 좋은 장비를 저에게 주시고 또 그것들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일을 주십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예수님께서 사람들을 보셨을 때 그들의 필요에 감동하셨고 또 그들의 필요를 충족시켜 주고자 하는 강한 헌신과 열망에 또 감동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사람들을 보셨을 때 그들을 잃어버린 양떼로 보셨고 또 아무도 그들을 신경 쓸 사람이 없는 무력한 어린 양의 모습을 그분은 보고 감동을 하셨습니다. 양치기가 없는 양들의 길을 찾을 수 없고 절대적으로 무방비한 상태가 됩니다. 그렇지만 선한 하나님으로서 길을 잃은 양을 이끌어 주시고 또 그분은 주님의 정의의 심판과 또 은혜로 저희들에게 보여주십니다. 저에게 필요한 중요한 것은 저희 이웃들의 이 실제 외면의 모습을 보고 평가한 것이 아닌 그들의 내면에 예수님을 자리 잡을 수 있는 마음을 또 자리 잡고 있으면 같이 주님 앞에 또 주님과 함께 성장할 수 있는 저희 모두가 되어야 됩니다. 그러기에 오늘도 주님만을 찬송하며 또 영광 드리고 또 기도로서 말씀으로서 하루 시작하게 해주신 주님께 저희가 감사드리며 다 같이 기도드리시겠습니다.